잠깐 괜찮아?
응? 무슨 일이야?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씹어먹는일본어 일상회화 50일 반말편 오늘 9번째 시간 바로 보일 거야 라는 주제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제 옆에는 안 선생님 함께 자리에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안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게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잠깐 괜찮아?
ちょっといい？
ちょっといい? 야, 이 문장은 정말 많이 보는 표현이에요.
아, 네. 대화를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저기 있잖아. 예, 이 표현으로 ちょっといい? 예, 표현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문장입니다.
네.
응? 무슨 일이야?
응, どうしたの？
아, <laughs> どうしたの? 아, 너무 문장이 간단해서 깜짝 놀라셨죠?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문장이 간단한 문장들도 쉽게 말할 수가 없는데, 이 문장들은 영원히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쉬워서. 다음 세 번째 문장입니다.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
네, 여기 처음인데라는 표현, 지난 시간과 연결됩니다만 この辺이라는 단어가 또 나왔죠?
네. 이 주변이란 뜻인데 거기서 주라는 한자가 생략되고 hen만 남은 거죠.
네.
그래서 この辺이라고 합니다.
네, この辺, 여기 주변이 처음인데 初めてなんだけど 처음인데라는 표현인데 그냥 だけど를 써도 되는데 여기서 なん이 붙어서 조금 더 회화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래서 だけど 하면 뭐뭐인데라는 것까지도 함께 알아두시길 바라겠고요. 이마자토역, 이마자토 에키라는 표현입니다.
네.
그렇죠.
네.
역이라는 표현이 에키잖아요.
네.
네. 아주 간단한 표현인데 이 문장을 만든 어떤 취지가 있습니다. 제가 <laughs> 일본의 많은 지하철역들을 가봤지만 제가 처음 오사카에서 지하철을 타봤던 역이 바로 이마자토 역이었습니다.
오.
그래서 그게 <laughs> 제 뇌리에 영원히 잊혀지지 않아서 오늘 문장도 이마자토 역을 예문으로 제가 정했거든요.
네.
상당히 의미 있는 <laughs> 문장입니다.
<laughs>
그때 당시엔 전 이런 걸 거기서 많이 연습했었거든요. 주변 돌아다니면서 すみません今里駅はどこですか?
어, 네.
<laughs> 이 표현들을 엄청 연습했던 기억이 있는데, 자, 그런 기억으로 제가 회화책을 <laughs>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駅라는 단어가 역이라는 표현이었고요. 어떻게 가면 좋을까? 여기 한번 살펴주시죠.
どう行ったらいいの 해가지고 한국어로 했을 때 어떻게 가면이라는 가정형 문장이기 때문에 たら를 붙여서 가정형을 표현했고요.
네.
좋을까라고 해서 이, 이노 질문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께서 잘 아시겠지만 たら를 붙이게 되면 이게 가정 형태로 바뀌는 걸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行ったら 가면이라는 표현이 되었고요.
음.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
문장이 상당히 길어요.
앞부분에 비해서 길어졌네요.
그렇죠. 앞부분에서 너무 짧아가지고 이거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지만 뒷부분에 정말 문장이 길어서 당황하셨죠?
<laughs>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곳을 곧장 가다가 여기까지 한번 살펴주시죠.
여기서는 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 이렇게 나왔는데 쭉 계속해서 ずっと인 거고요. まっすぐ 곧장 行って 가다가 이런 표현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길을 물어볼 때 쭉 곧장 간다라는 표현에 ずっとまっすぐ 표현들 많이 쓰니까 기억해 두시고, 자, 횡단보도라는 표현도 있죠.
네, 뒤에 보면 왼쪽 횡단보도 하면 左側の横断歩道라고 합니다.
左側の横断歩道, 왼쪽이니까 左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오른쪽은 뭘까요?
네. 右側가 되겠죠?
그렇죠. 右側가 되겠죠.
네.
左側の横断歩道を 건너면 이라는 표현에 渡れば를 썼어요.
네, 아까는 가정형을 쓸 때 たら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번에는 ば를 써서 가정형을 표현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すぐ見えるよ.
네, 바로 보일 거야 라고 해서 見えるよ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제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라는 표현을 써야 되니까 見える라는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문장 다시 한번 살펴보면, 야, 문장이 상당히 어렵지만 이렇게 뜯어보니까 간단한 문장이었네요. 이 발음하기가 쉽지는 않네요.
네, 좀 횡단보도라는 발음이 좀 어렵죠?
네. 横断歩道. 거기 뒤에 또 오까지 붙으니까 오를 정확하게 발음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발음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横断歩道渡ればすぐ見えるよ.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입에 붙이기 위해서 계속 반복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연습 출발하겠습니다.
잠깐 괜찮아?
ちょっといい？
무슨 일이야?
うん、どうしたの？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
잠깐 괜찮아?
ちょっといい？
무슨 일이야?
うん、どうしたの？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
잠깐 괜찮아?
ちょっといい？
무슨 일이야?
うん、どうしたの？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테스트 출발합니다. 잠깐 괜찮아?
무슨 일이야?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자, 오늘 9번째 시간 바로 보일 거야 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하나 뽑아주시죠.
한국어랑은 다르게 대화의 시작법이 다르기 때문에 ちょっといい 이 표현을 외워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대화를 시작할 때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모르는 사이인데 이제 뭔가 진짜 조금 물어보고 싶을 때, 긴 대화가 필요한 내용이 아니고 조금 물어보고 싶을 때는 あの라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죠.
네, 요것들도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